자, 어, 제가 어, 이 라바 제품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어, 탁구를 사랑하는 동호회 여러분들한테 드라이브에 대해서 어, 한 가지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아마추어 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것이 드라이브는 어, 요령이 있습니다. 분명히 라케트 끝이 어, 딱 잡, 오른손으로 제가 보여드리면 딱 잡으실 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러면 이 끝이 거의 아마추어들 보면 드라이브를 이, 이 끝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렇게 이게 아니라 드라이브는 이 라케트 끝이 곡선에 꺾여서 이렇게 거는 것이 아니라 빨간 면이 봤을 때 빨간 면이 많이 안 보이게끔 오히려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, 그리고 이 끝은 살짝 허벅지 뒤쪽에, 예? 허벅지 뒤쪽에 어, 한, 한 뼘 정도, 이 팔꿈치도 펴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를 닭날개 접듯이 접어 주시고요. 겨드랑이는 한 뼘 정도 떨어뜨려서 하체를, 골반을 잡으시고요. 이 끝이 자연스럽게 보실 때 빨간 면이 좀 많이 안 보이게끔, 빨간 면이 이렇게 많이 보이면 안 됩니다. 빨간 면이 많이 보이지 않게 빨간 면이 좀 안 보이게 이렇게 잡아주시고, 맞을 때 아마추어분들 대다수가 어 조금 미스 드라이브를 거는 것이 하체 상체를 같이 움직이시는데, 같이 움직이시지 마시고 이면 상대방이 쇼트했을 때 또 같이 오고 하다 보면은 화 쇼트 연결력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냥 골반 무릎, 무릎이 좀 무릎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하고 팔로만 가고 팔로만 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같이 거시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같이 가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. 같이 가지 마시고 골반 잡아놓고 무릎을 반동을 조금, 무릎을 살짝 살짝 리듬을 좀 주시는 느낌으로 그냥 부드럽게 쭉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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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. 끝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엉덩이에서 나가면 안 되거든요. 그걸 한번 팁을 드리고 싶고요. 그럼 제가 왼손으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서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거실 거예요. 이렇게.
이게 아니라 같이 이게 아니라 잡아놓고 무릎으로 간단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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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하게. 그래야지 쇼트를 편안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. 예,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잘 관찰해서 과거에 저희들 탁구 배웠을 때는 하체, 상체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탁구가 파워풀하고 스피드로 바뀌었기 때문에 하체를 저는 이제 선수들 가르칠 때 어, 제 좀 상체를 좀 많이 안 쓰게 합니다. 다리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다리로 움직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팔을 빼게 해서 굉장히 스윙을 간, 간결하게 합니다. 내가 파워 주고 싶을 때는 스윙으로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체 골반 가지고 무릎하고 같이 빨리 돌아가면 됩니다. 그러면 스윙은 짧게 가는 게 좋습니다. 짧게, 가볍게. 이걸 스윙으로 상체로 탁구를 치는 것이 아니라 하체로 탁구를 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쉬울 것 같고요. 마지막 제가 이제 눈의 역할하는 한 가지의 팁은 어, 탁구 치실 때 세 가지만, 세 가지만 기억을 하세요. 첫째, 라켓하고 손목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? 탁구 시합할 때. 라켓하고 손목은 어떤 역할을 할까? 탁구 칠 때. 라켓 손목은 코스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. 화사이드, 미들, 백. 그래서 이 세 가지만 하는데, 첫째는 라켓하고 손목은 코스 보내는 역할을 하고, 어깨는 모션, 모션을 주면서 코스를 보는 역할. 세 번째, 하체는 파워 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하체를 잡아서 모션을 하면서 코스를 공략하는 것이, 그 세 가지만 기억하고 탁구를 치시면 굉장히 어, 탁구도 재밌을 거고, 그럼 또 게임도 이길 수 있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세 가지 잘 기억하시고요. 아까 제가 어, 드라이브 보여드렸듯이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화드라이브 할 때 앞면이 내 눈에 많이 안 보이게, 좀 여기서 옆으로 쳐다봤을 때 뒷면이 백핸드 라바가 살짝 보이게끔 잡으셔야지 앞에 라바가 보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자연스럽게 손목을 끝을 좀 내려줘서 발꿈치는 살짝 굽혀 주시고요. 리듬감을 잡으면서 스윙은 간결하게 해주시면은 탁구가 굉장히 세련되게 보이실 겁니다. 네, 이거 오늘 이렇게 포인트, 어, 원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호 여러분들 화이팅!